야,
이래서 약간 나무를 이렇게 품고 있는 것처럼 막 보이지 않아요?
예쁘다. 안녕, 부자님. 아, 정말 깨끗하다. 황부자래요.
황부자고 이 사람이 조망신 며느린가?
황부자의 연못터. 그런가?
또 다르네, 느낌이.
황지연못이다. 오. 물고기 두 마리.
자, 시나모롤.
아, 시나모롤.
시나모롤.
최근 물갈비가 맛있대. 먹어보자. 들어는 보셨나 김가루밥. 이렇게 김이랑 밥이랑 주먹밥 만들어 먹어야 되나 봐요.
어, 제가 한번 찍으실래요? 보통 하나만 시키는 걸.
주먹밥 만들어 먹는 거네. 아, 하나만 시키는 걸.
그러니까 그래서 많이 그래서 하나만 한 거야.
어, 아,
하지만 이걸 삼, 세 명이서 나눠 먹기 너무 적은
그래, 먹을 수 있지 뭐.
밥 한 공기밖에 안 되는데.
웃기다.
잘 뭉쳐지지가 않네. 그냥 먹어야 되겠다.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거예요. 물갈비 반찬은 이렇게 물김치, 배추김치, 소정이가 좋아하는 고추, 쌈장, 단무지, 샐러드. 안에 양념이 있는가 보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물갈비랍니다, 여러분. 닭갈비 잘라주고 계세요.
황수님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자, 누가 어떤 말을 했니? 혼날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따 말씀드릴게요.
저희 한 번 더
그래요?
네.
끓으면 면하고 야채 드시고 고기는 조금 더 끓인 다음에 잡수세요. 고기도 거의 다 익었는데 그래도 더 끓인 다음에 잡수시고 간이 맞으면 불 끄세요.
네. 네.
손님이 이쪽에서 더 하니까 그러나 한쪽만.
오. 회전하는 스킬이 남달라.
안 그래도 어, 언제 먹어도 되나 이러고 있었어요.
응, 끓으면 면하고 야채부터 드시는
네.
네.
거예요.
아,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네.
네, 네,
보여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감사해요. 이제 끓으면 면이랑 야채는 먹어도 된다 그랬어.
이제 먹어.
타임입니다. 아주 농축된 액기스만 남았어.
그, 그거 얘기 나온.
아, 그 미국 참기름 얘기 때문에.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황지자유시장. 특산물 매장으로 가봐요. 쪽파.
음.
요거 심으면 파가 나. 대박, 땅콩.
뭐였죠?
참마.
이거 고사리 아니에요?
고사리. 카스테라 감자, 옥수수. 와, 압력도 진짜 크다. 음.
선생님 진짜 맛있는 맛.
송이버섯이다. 농산물도 있고, 닭발편육도 있다.